한국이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 순위에서 7위를 찍었습니다. 프랑스랑 이탈리아 그대로 제쳤고요. 이 순위 미국 비즈니스 매체 CEO 월드 매거진이 발표했습니다. 한국 점수는 94.18점. 이 정도면 꽤 높은 편이죠? 기준도 만만치 않습니다. 정치 안정성, 경제 영향력, 국방 예산, 군사력, 글로벌 동맹, 여기에 문화 영향력까지 총 7가지를 싹 다 합쳐서 매겼습니다. 1위는 예상대로 미국 95.36점. 경제 크고요. 군사력 세고요. 국제기구에서도 존재감 확실합니다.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대학까지. 소프트 파워도 거의 풀세트입니다. 2위는 중국, 3위 러시아, 4위 인도, 5위 영국, 6위 일본. 그리고요, 그 다음이 한국입니다. 딱 7위. 뒤를 보면 프랑스, 이탈리아, 튀르키예 이 순서입니다. 이번 조사는 전 세계 190개국 대상, 설문만 29만 6천 건, 국제기구랑 경제연구자료까지 전부 반영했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한국, 이제는 영향력 순위에서도 아, 또 한국이네 소리 듣는 위치까지 왔다는 얘기입니다.